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요한복음 전체의 결론입니다. 뿐 아니라 사복음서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공관복음서라고 일컬어지는 마태, 마가, 요한복음이 이제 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 기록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한 사십 년, 오십 년 지나면서 이 복음서를 기록해야 될 필요성을 느낀 것이 직접적인 예수님의 제자로서 복음의 증인되던 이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대부분 순교를 당하게 되지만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낱낱이 기록해서 알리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마태, 마가, 요한복음이 기록되어지고 그 후에 약 백 년경에 사도 요한에 의해서 요한복음이 기록되어져서 요한복음을 제사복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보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요한복음만의 결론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복음서 전체의 결론이다라고 본다면 이십일 장의 말씀들 우리가 더 주목해서 보게 되고 거기에 담겨진 메시지들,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더 소중히 받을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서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찾아와 만나주신 그 장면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주일 말씀은 예수님께서 조반 먹은 후에 그리고 말씀하신 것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고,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세 번 대답합니다.
그 사랑에 대한 질문과 답변, 그냥 우리말 성경으로는 구분이 되어지지 않는데 헬라어 성경, 신약 성경이 기록되어진 원문인 헬라어로 보면 아가페와 필리아로 구분되어져 있는 것을 보고, 그래서 그 의미를 우리가 좀 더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성경학자들의 해석이 일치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었는데, 예를 들면 예수님 생전에 이제 공용어로서 헬라어가 문서로 기록된다든가 하는 그런 공용어의 역할을 하지만 유대인들이 생활 언어로서 썼던 말은 아람어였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람어가 뭐가 있냐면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 표현들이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람어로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헬라어로 아가페 필리아의 그런 의미의 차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그런 의견도 일방적으로 무시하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사도 요한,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 부르심 앞에 서서 마지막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로 기록하면서 공관복음에 기록되지 않은 것들, 예수님의 행적, 정말 중요한 것들을 다시 기록해 놓는데, 보존해 놓는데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사도 요한 입장에서 물론 아람어로 예수님 말씀하셨지만 그 의미로서는 그것이 아가페와 필리아로서 구분되어지는 의미가 있겠다 해서 그렇게 기록해 놓았다고 본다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첫 번째 아가파스메, 내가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베드로의 대답은 필로세입니다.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하지만 필리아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두 번째 아가파스, 아가파스메 필로세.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아가페의 사랑을 요구하실 수 있는 분이심에도 또 한 번 성육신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사랑의 기준을 낮추셔서 물으시죠. 그러면 내가 나를 필리아의 사랑으로는 사랑할 수 있느냐? 필레이스 메라고 물어보시죠. 그때 베드로가 근심하면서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여전히 필로세입니다. 여러분, 그 과정을 통해서 완전히 무너졌던 베드로가 다시 일어서게 되죠. 아, 주님이 완전히 망가진, 그래서 주님께서 내치셔도 단 한마디 말할 수 없는 나를 찾아오셔서 다시 사랑을 확인하시면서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사랑으로 일으켜주시는구나. 그렇게 세워주시면서 예수님 베드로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예수님 책임적으로 이어가십니다. 그 사랑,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전체 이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 사랑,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과정도 어느 날 갑자기 순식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시는 그 사랑도 어느 날 갑자기 우리들에게, 물론 깨달아지는 과정은 갑작스러울 수 있겠지만 창세전에 우리를 이미 택하시고 태중에 복되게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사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 계속 이어가시는, 그러면서 더 영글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른 시 한 편이 있습니다. 대추 한 알이라고 하는 장석주의 시입니다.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번개가 몇 개 들어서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 저게 저 혼자 둥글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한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이 들어서서 둥글게 만드는 것일 게다. 짧은 시지만 인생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대추 한 알 붉게 익히는 것도 둥그러지는 것도 번개 몇 개, 천둥 몇 개, 태풍 몇 개 들어간 다음에 붉어지고 동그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린아이 태어나는 과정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라가는 과정이 있어야지 태어났다고 저절로 자라는 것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랑의 보살핌의, 그 사랑의 헌신과 수고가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완성하시고 십자가의 복음이 온 땅 끝까지 퍼져지기를 원하셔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도로 파송하시는 모든 과정 속에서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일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주님이 사랑하시는데 더 사랑하시고자 이 과정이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냐 물으실 때 그 물음의 전제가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도 베드로를 사랑하고 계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물론 크기나 어떤 질과 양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사랑과 차이는 있겠지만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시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나 사랑해? 자기 나 사랑해? 라고 묻는 관계는 썸을 타는 관계이든지 부부든지 어쨌든 사랑의 관계에서 물어볼 수 있는 것이지, 길, 길 지나가다가 어떤 사람이 뭐 장동건 같이 생겼다고 아니면 김, 예, 잘 떠오르질 않네요. 어쨌든 그런 뭐 그 탤런트 같이 생긴 사람이 있다고 그냥 가가지고 나 사랑하세요 그랬다가는 뺨 맞습니다. 그러면 감옥에 갇힙니다. 여러분, 이미 사랑하고 계시고 그 사랑을 끝까지 책임적으로 사랑하시고자 다시 확인시키고 계시, 확인해 주시고 계시고 다시 채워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신다. 그 과정 속에서 그 사랑이 확인되었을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지난주에도 사랑이 우리말로는 똑같이 사랑으로서 번역되어져 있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필레이스 아가페로 구분되어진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이라고 하는 내 어린 양, 내 양 구분되어지지만 여기서도 첫 번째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할 때는 아리온이라고 하는 그런 갓 태어난 어린 양을 얘기하고, 두 번째 내 양을 치라 할 때는 프로바티온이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 양을 먹이라 할 때는 프로바톤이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차이가 또 그렇습니다. 하나의 번역본 성경에 내 어린 양, 내 양 두 가지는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 거기에 또 다른 번역 성경에 보면 프로톤이라고 하는 그 단어로 세 번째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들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구분하면 이런 얘기가 됩니다. 첫 번째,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갓 태어난 어린 양입니다. 가정에서도 아이가 태어나면 모든 관심이 아이에게 쏠립니다. 재벌 회장이라도 집에 오면 할아버지가 되고, 그러면 손주 녀석이 할아버지 말놀이 하자 그러고 등에 올라타면 재벌 회장, 회장도 거실을 기어다니면서 말노릇을 합니다.
어린아이에게 관심이 집중되면 그 가정은 건강한, 제대로 된 가정입니다. 근데 그런 가정에서 할아버지가 재벌이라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태어났는데 어, 집에서 콩콩대면서 뛰어다니지도 못하게 하고 떠들지도 못하게 하고 노래도 못 부르게 하고 할아버지 쉬셔야 돼, 그러는 가정이라면 절대 바람직한 건강한 가정은 아닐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어린 양 아리온이라고 한다면 새가족이나 초신자, 또 우리 다음 세대 중에서도 꿈씨, 꿈샘, 꿈싸기 거기에 해당될 겁니다. 제가 이제 우리 하나님 허락하셔서 다음 세대 비전센터를 짓게 되면 또 하나 비전센터 건축하고 같이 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일 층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리어, 아, 유모차, 리어카가 아니라 예, <laughs> 유모차 끌고 엘리베이터 안 타게 하자. 지금 그걸 끌고 사 층까지 올라가야 되고 막 그런 걸 보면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지금 뭐 구조로서는 어쩔 수 없는데 일 층은 꿈씨 꿈샘 우선순위로 그냥 다 배치하려고 합니다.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멘 하셔야 되는데, 아무튼 여러분, 교회에서도 물론 열심히 사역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어른들이 계시지만, 즉 프로바톤도 있지만 이 아리온, 갓 태어난 어린 양에게 관심을 갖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 그게 제대로 된 교회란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선순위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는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 내 양을 치라 하실 때 그 양은 그냥 영어 성경에는 내 어린 양은 램으로 나오고 여기는 shepherd입니다. 그냥 장성한 양인데 조금 더 구분되어지면 몸집은 컸는데 아직 어른은 안 된, 우리로 얘기하면 아이엔지 into 여호수아 같은 그 그룹이 프로바티온이 되는 겁니다. 또 가정에서 이 아이들, 중이병에 걸린 애들 <laughs> 열받기도 하지만 그래도 계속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 양을 치라, 이것은 관심을 가지고 돌보아 주라는 그런 뜻입니다. 먹이는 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고 관심을 가지고 돌보아 주라. 이것이 가정 안에 계속 되어질 때 그 가정이, 또 교회 안에서 그 사역이 잘 될 때 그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 제대로 된 가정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양은 프로바톤, 그래서 이제 몸집만 커진 양이 아니라 새끼를 낳고 양육하는 양을 얘기를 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가 해당되겠고 교회에서는 목자와 교사, 사역팀들이 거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런데 교회가, 가정이 그 장성한 부모 역할을 하는 영적 지도자들에게도 그런 내 양을 먹이라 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교사 수련회도 하고 교사대학도 하고 목자 수련회, 목자 encounter 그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부모도 계속 먹, 이 공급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된 여러분들 스스로의 공급을 위해서 오늘 말씀 여러분들이 생명의 양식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이제 성장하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한 사람 안에 아리온도 프로바티온도 프로바톤도 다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목사 된 지 삼십육 년째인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되면 제가 그냥 구름 과자 먹고 바람똥 사면서 <laughs> 그렇게 신선처럼 살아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집사람하고 찌그덕거리기도 하고 또 우리 부목사님들이 보고하면 기분이 나빠가지고 뭐 왜 그, 뭐 그래야 되냐 그러면서 한마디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내 속에도 아리온이 있고 프로바티온이 있고 그리고 프로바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 인격 안에도 그런 과정이 있고 한 사람이 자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아리온에서 프로바티온으로 프로바톤으로 자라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예수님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그렇게 다가와 품어주시고 그리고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쭉 이어오고 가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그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일어선 이들 먹이고 키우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 일을 우리들에게 행하고 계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먹이고 키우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고 또 교회의 지도력으로서 교회 새가족이나 또 목원들을 사랑할 때 당연히 해야 될 사역이 먹이고 키우는 것입니다. 먹이고 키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 없이 부모가 자녀들 먹인다고 한다면 그냥 뭐 즉석식품 갖다가 풀어놓고 뭐 아침에는 사또밥 먹고 점심에는 인디밥, 인디안밥 먹고 저녁에는 고래밥 먹으라고 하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특별히 이유식 만드는 그 엄마들 보면요, 얼마나 정성스럽게 그거 하나 당근 하나 사는 것도 이게 유기농이냐 아니냐 그렇게 확인해 가지고 삽니다. 여러분, 학교 현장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급식비가 다 배정이 돼 있으니까 그것 가지고 그 가격에 맞춰서 음식 사서 먹이면 그냥 신문에 안 나옵니다. 근데 한번 매스컴을 탄 학교 급식사가 있었어요. 영양사가 있었는데 그 학교 급식에는 한 달에 한 번 랍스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킹크랩도 나온대요. 여러분들은 못 드셔봤나 봐요. 예. 똑같은 급식비입니다. 근데 애들을 어떻게 하면 잘 먹일까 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있으니까 그것을 잘 활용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특식을 먹이고 한 달에 한 번은 랍스타를 먹이고, 그게 급식비만으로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이 있어, 있으면? 사랑이 있으면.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모두가 다 이천 원 밥을 내고 돈을 내고 먹는데, 여러분 이천 원 내고 우리 교회 밥 같은 거 먹을 수 있겠습니까? 김밥 한 줄도 사천 원, 오천 원인데 오늘 메뉴, 메인 메뉴 닭갈비, 그리고 그 다음에 보조 반, 뭐 반찬, 그리고 황태 볶음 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괜히 얘기해가지고 오늘 밥 모자라다는. 여러분, 그냥 그런 목적이에요. 식사 다 하시는 것 아니니까 식사하시는 분들이 요만큼은 최소 비용을 부담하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기도 하지만, 사실 교회에서 매주 재정으로 칠십만 원씩 보조가 됩니다. 그것에 이천 원 보태면 그 반찬 나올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랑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맛있게 요리하고 잘 먹여드리려고 그런 총권사에서의 애씀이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알파를 하고 또 예담동산 할 때 음식 나오는 것을 보면 그 돈 가지고 어떻게 저걸 만들어냈을까 항상 신기한 겁니다. 여러분, 먹이고 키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따라하실까요? 먹이고 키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지지 지난주일 설교가 <laughs> 예, 믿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따라하실까요? 사랑은 믿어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먹이고 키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꼼꼼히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사랑하십니다. 얘들아 일로 와라 기다리지 않으셔요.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사랑은 찾아가는 것이고 눈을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 말을 먼저 건네십니다. 밤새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널브러져 있는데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잡은 것이 있느냐 물어보십니다. 얘들아 라고 하는 것은 이건 사랑의 애칭입니다. 그렇게 말을 건네시는 사랑이시고, 그리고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래서 그들을 위해 모닥불을 피워놓고 떡과 고기를 구워서 그들 지친 몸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심에 필요를 채워주시는 이 모든 과정에서 예수님은 먹이고 입혀주십니다. 그렇습니다. 먹이고 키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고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씀합니다. 먹이라 라고 하는 말은 보스코라는 말인데 이 말은 좋은 목초지로 인도해서 먹이라, 아무거나 먹이라는 것 아닙니다. 정말 좋은 것을 골라서 제대로 먹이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내 양을 치라 하는 뜻은 포이마니노라는 말인데 이것은 안전하게 돌보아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어야만이 좋은 것으로 먹일 수 있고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할 때 비로소 안전하게 돌보아 주는 그 키우는 양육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 교회가 더 잘하고자 이번에 초록 어린이 축제를 합니다. 그리고 가을에 우리 청소년 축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허락하셔서 우리가 다음 세대 비전센터를 준비하고 있는데, 비전센터를 짓게 되면 우리 아이들 그냥 학교 끝나고 교회로 놀러 가자 해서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그런 놀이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 여러분, 사랑이 있으면 먹이고 키웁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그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더 잘하고자 하는 결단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그 일을 잘 해왔습니다. 더 잘해서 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자 하는 결단이 이 시간 우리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이 모든 말씀, 사역을 받은 사람들이 사역자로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채움받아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만으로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하나님의 어린 양인 나를, 하나님의 양인 나를 잘 먹이고 잘 키우는 것, 내가 나를 위해 꼭 해야 될 일입니다. 먹는 것도 막 먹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또 말씀 먹는 일 소홀히 해서 안 되고요. 에스겔처럼 두루마리의 말씀을 받아 먹는 그 일, 그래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될 때에 우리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행하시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 우리가 더 풍성히 경험하면서 주님과의 동행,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그 걸음 천국 가족으로 함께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가정의 달 오늘 주신 말씀 통해 먹이고 키우는 것이 사랑인 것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이제 손에 붙잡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지금까지보다 더 잘 실천하면서 사랑의 나눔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곳마다마다에 사랑이 더 풍성한 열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절로 붉어지는 대추 하나를 아닙니다. 저전, 저절로 둥그러지는 대추 하나를 아닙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그렇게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함으로 나를 먹이고 키우는 치는 것도 더 소중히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꿈땅조이 친구들 예고입니다. 예수님의